안녕들 하십니까? 이제 오전 11시 59분입니다. 어려운 일이 닥칠수록 사람은 긴장하게 되고 그 긴장감으로 정신이 맑아지고 그리고 영혼도 깨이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긴장감은 참 몸에도 좋습니다. 그것을 불교에서는 경각심이라고 그러죠. 경각심을 가져라. 왜? 약간의 긴장감이 있으니까요. 긴장감을 가짐으로 인해서 참 좋은 효과가 일어나거든요. 그걸 풀어버리면 사람이 오만방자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즐겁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모든 것을 판단할 때에 면밀하게 분석하게 되고 정확한 판단력을 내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전투를 하더라도 그냥 흘러블러 흘러블러 하는 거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몽둥이를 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와 차이가 있는 거지요. 약간의 긴장감, 그것은 몸에도 좋고 정신에도 좋고 영혼에도 좋습니다. 그것이 지나치면, 너무나 지나치면 그것은 독이 되지요. 그래서 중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 지나치면 사람이 괴롭고 힘들지만 느슨하면 쓸모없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그 중도를 맞춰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잠도 너무 많이 자면 사람이 느슨해지고 필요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또 너무 적게 자면 병이 와요.
적당한 선에서 살게끔 되어 있는 것이 이 사바세계의 우리들의 몸의 형태예요. 그래서 적당한 수면이 우리 몸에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것입니다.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게 중도예요. 그 말들을 잘 살펴보고 행동으로 옮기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인생이 너무나 행복해집니다. 우리 삶 속에서 그런 긴장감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항시 현실적입니다. 딱 보고 뭔가 알고 대꾸를 하지요. 그 앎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통해서 깨달음에 이르는 것이요. 그렇게 우리의 삶은 번영과 번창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물며 어린아이들도, 그 모르는 어린아이들도 자기 자신이 여러 번 일어나려고 하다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하다 보니까 아프고 다치고 함으로 인해서 중심을 바로잡을 때 긴장하면서 좌우를 살피면서 하나하나씩 정도를 걷습니다. 그래야 걸어지죠.
그래서 정도라는 것은 중심잡기입니다. 중심잡기. 우리가 말하는 정법이라는 것도 바로 중심잡기의 법입니다. 정법, 정법 하는 것이 바로 중심잡기 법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쓰러지니까 바르게 가자. 그런 의미의 법이 바로 정법입니다. 앞으로 1차, 2차, 3차의 집회에서 나오는 그 법들이 다 정법에 속합니다. 그 현상들을 다 깨달으려면 기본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정법에 나오는 여러 가지 지식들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알면 알수록 좋은 것입니다. 전문적인 지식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입니다. 생활에서 그리고 꿈에서 그렇게 많은 것을 지혜로서 현실 속에서 깨달음 속에서 많이 터득해 나가시면 결론적으로 정법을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일어서서 걷는 거지요. 일어나자는 거 아닙니까? 일어나서 걸으면서 중심을 잡고 걸어가는 거지요. 걸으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법입니다.
많은 현상들이 일상적으로 펼쳐지는데 그 현상들을 보고서 이렇게 하면 된다, 그렇게 꼭 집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정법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섯 손가락을 펴고 그것을 잡는 거지요. 이제 다섯 손가락을 펴고 잡는 겁니다. 그래서 미륵불의 불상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가치가 현혹되지 않고 정법에 의해서 꼬리 되지 않고 머리 되는 용두사미의 그 법을 성취할 수 있도록 이제는 학문을 통해서 법을 세우는 그런 학문이 뭡니까? 학문 속에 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학문이 미비해서 진리가 속하지 않아서 초등학문, 초등학문 했는데 요즘은 학문 속에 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학문을 통해서 진리를 찾는 거죠.
학문을 닦아서 결론적으로 진리를 닦아서 세상 사람들이 펼쳐나가야 하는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속에 1층, 2층, 3층이 있습니다. 1층은 저급이요, 2층은 중급이요, 3층은 고급입니다. 지식의 단계를 저급, 중급, 고급으로 나눠서 그렇게 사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이 사람한테 저급을 사용하고, 아, 수준이 그렇구나, 네 수준이 그렇구나, 그럴 때는 저급을 사용하고, 아이고 수준이 저 정도 되네, 중급을 사용하고, 아, 대단하다, 그럴 때 고급을 사용하고, 그렇게 맞춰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내 머릿속에 또 다른 부처가 있어서 그것을 판단하고 그것을 이룬다는 것은 바로 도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도 속에 있어서 도를 닦아서 도 속에서 그것을 판단하고 도를 닦다 보니까 안다는 거죠. 지혜가 있다는 거죠. 성불했다는 거죠. 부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가슴은 가슴 속의 마지막 단계 금성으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금성의 의미는 큽니다. 금성의 의미는 내가 금과 같은, 정금과 같은 모습으로 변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의 그릇이 그렇게 커지고 깨끗하고 그렇게 튼튼하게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올바른 깨달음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마음속에 품은 그 원이 우리를 지탱해서 중심을 잡아서 바른 길로 가자는 것입니다.
지금껏 해왔던 것이고 하고 있는 것이고 해야 할 것입니다. 결코 물러남이 없고 정진에 또 정진하는 것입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